사장님, 사장님 어디 가세요?
저 유급휴가 가는데요.
자영업자가 유급휴가를?
우리한테 휴가가 어딨음? 그냥 돈 안 버는 날임.
퇴근하고 쉬면 그게 휴가지 뭐. 휴, 가겠다 이러다.
한 조사에 따르면 자영업자들의 월 평균 휴무일은 단 일 점 구 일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중 제대로 된 휴무일이 없다고 응답한 자영업자도 이십구 퍼센트나 된다고 하는데요. 이들에게 마음 편한 휴식을 주고자 지난 팔월 한 은행에서 흥미로운 캠페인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. 바로 사장님 유급휴가 보내기 캠페인. 전국 각지 휴식이 필요한 자영업자들의 사연을 응모받고 당첨자에게는 최대 삼백만 원의 휴가비를 지원하는 이 캠페인. 당첨된 사장님들은 실제로 휴가비를 지원받아 시월 중 원하는 날짜의 휴가를 다녀올 수 있었고, 앞서 보셨던 특별한 휴가 안내문도 제공받아 즐거운 추억도 남겼다고 해요.
아, 가족들이랑 비행기를 한 번도 안 타봐서 비행기 타고 한번 제주도 이박 삼 일로 여행 갈 계획입니다.
진짜 귀한 기회네요.
네, 너무 귀해요.